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Executive One Star Diamond Director 박경진입니다. 어우, 잘 들리나요? 네. 이렇게 어려운 시간에, 그쵸? 이렇게 시끌벅적하고 이렇게 어려운 시간에 제가, 어, 제가 저, 어, 저의 이야기를 좀 들리들, 어, 들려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어, 오정환 리더님이 아까 스스로 복제되고 싶은 리더가 되는 법, 그 다음에 어, 김주은 리더님도 팀 빌딩 해가는 과정이 굉장히 탄탄하고 저 역시도 여기에서 저 뒤에서 들었는데 굉장히 많이 배웠습니다. 어, 두 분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 유사나 사업은 뭐예요? 복제잖아요. 복제. 이 복제를 잘하기 위해서 단계 단계를 꾸준하게 좀 이렇게 잘 밟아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 반복이라는 것도, 어, 그 단계를 밟아가는 것도 사실 그냥 해서는 안 되고 올바른 방향으로 단계 단계 밟아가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은 유사나 리더분들이 지금 여기에 오신 리더분들이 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이야기인 꿈에 대해, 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꾸고 계세요? 요즘, 어, 어떤 꿈을 꾸고 계세요? 좋은 꿈. 아, 네. 꿈은 이렇게 애들만, 어린아이들만 꾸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저는 감히, 어, 결국 모든 것은, 모든 결과는 꿈으로부터 만들어진다. 꼭 꿈의 차이가 인생의 차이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었어요. 노력에 앞서서 더 중요한 건 결국 꿈꾸는 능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성공하고 싶으면 성공을 꿈꾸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잘 꿈꿀 수 있을까? 어, 제 꿈의 공식을 말씀드릴게요. 어, 뭔지 감이 오세요? 어, 아시는 분 있으시죠? 네. 되게 수학 공식 같고 과학 공식 같은데 사실 이거예요. 어, 결국 생생한 꿈이 곧 현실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그럼 저는 어떻게 유사나 비즈니스를 하면서 제 꿈을 현실화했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어떻게 저의 꿈을 이뤄나갈 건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유사나 비즈니스를 지금 십 년 차 하고 있습니다. 어, 십 년 차 하고 있는데 처음부터, 어, one star 다이아몬드는 아니었고 처음부터 잘했던 사람은 아니에요. 터닝 포인트가 됐던 시점이 있었는데 그때가 정확하게 제가 베트남 리서, 아, 베트남 서밋을 다녀온 전후가 될 것 같아요. 저의 성장 그래프인데요. 이천십사 년에 유사나를 시작해서 서밋을 다녀온 후에 일 년에 한 직급씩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어, 뭘 하면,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매년 한 직급씩 성장할 수 있었을까요? 사업을 잘해서?
미팅을 잘해서요? 어, 사람을 많이 만나서? 물론 그거는 되게 기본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전과 후가 다른 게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 어, 제가 꿈이 있었어요. 성공의 일 단계, 꿈의 현장으로 떠나라. 보이시죠? 유사나 안에서 꿈의 현장은 뭐예요? 뭔 것 같으세요? 저는 프로모션이었어요. 프로모션. 처음 저한테 프로모션이란 처음 유사나를 시작하고 나서 프로모션이 딱 뜨면요. 어, 말도 안 돼. 저 점수는 나는 못해. 잘하는 사람들만 저거 하는 거야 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나같이 보통 사람은 절대 할 수 없는 거. 그런데 리더십 서밋을 다녀오고 나서 어, 정말 그, 저, 어, 리더십 서밋을 달성하게 되면서 베트남 프로모션에 참석하게 됐는데요. 거기서 처음 간 리더십 서밋이 어, 함께 간 사람들과 어울리고 그들과 같이 소통하고 회사에서 준비된 모든 것들을 누리면서 너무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저희 함께 간 저희 시어머니가 유사나라는 회사에 반해버리셨어요. 그때. 그래서 반대, 그렇게 반대를 하셨던 어머니가 어, 너 진짜 유사나길 잘했다. 어, 잘해봐라. 도와주마. 이렇게. 그래서 베트남에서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계속 생각했어요. 다음 서밋에는 우리 친정 엄마를 좀 모시고 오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지? 목표를 세우고 점수를 계산하고 명단을 쫙 써보고 트리 맵을 쫙 그려보고 이거를 몇 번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어, 비행기 안에서. 그리고 그 베트남 서밋을 갔다 온 다음부터 그걸 계기로 해서 그 다음 리서밋, 그 다음 리서밋, 그 다음 리서밋 이렇게 해서 네 번을 총 효도 여행을 네 번을 어, 연달아서 가게 돼요. 그래서 저 성장 그래프가 만들어진 거예요. 자, 아무리 꿈을 꾸라고 해도 사실 한 번 해본 거랑은 어, 좀 비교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첫 번째는 꿈의 현장으로 가라. 자, 두 번째는요. 제가 어, 그렇게 스스로의 목표가 결정이 되니까 어, 나는 이제 목표를 결정했어. 난 갈 거야. 할 거야. 근데 어떻게 하지? 이걸 어떻게 이루지? 그래서 그때부터 했던 게 꿈을 시각화하는 거였어요. 자, 여러분 명단이 다 다이어리에 있으실 거예요. 있죠? 네, 그거 언제 마지막으로 보셨어요? 아, 아, 어제라고 보신 분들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고 한 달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제 분발하셔야 하는 분들이에요. 자, 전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전할 용기가 안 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연락해야지. 아, 나 이 사람한테 진짜 연락해야지. 명단 볼 때만, 볼 때만 생각해요. 그러다 잊어버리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어요. 보여주실래요, 피티? 네, 다이어리에 먼저 목표를 쓰고요. 날짜를 적는 거예요. 그리고 로드맵을 쫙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명단을 써서 화장실 앞에도 붙이고 컴퓨터 앞에도 붙이고 화장할 때 보는 거울, 제 화장할 때 보는 거울이거든요. 그 앞에도 붙이고 눈에 띄게 어딘가에 곳곳에 붙여놓습니다. 그러면 이거 뭔지 아세요? 사실은 제가 용기가 없는 사람이어서 용기를 낼 수 있게 시각화해 놓은 거예요. 네. 제가 목표한 게 너무가 엄두가 안 나서 사실 어떻게 따지면 어, 눈에 보이게 해서라도 내가 그분들한테 유사나를 전달한다, 행동한다, 이렇게 어, 꿈을 이루고 싶어서 내가 했던 약간의 발, 발악? 어, 발악이 단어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발악이자 약간의 발버둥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예요? 행동. 되게 많이 들어보셨죠? 대단한 거 아니죠? 우리 맨날 행동하세요, 행동하세요 얘기 듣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어, 사실은 저는 막 이렇게 용기가 많은 사람도 아니고 행동을 잘하는 사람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래서 활용했던 게 다이어리입니다. 자, 다이어리에 할 일을 적고 쭉 적어요. 오늘 해야 될 일을. 그걸 매일매일 평가해요. 내가 그걸 했나 안 했나? 내가 이거 적은 거 했나 안 했나? 한 가지만 예를 들면요. 제가 예를 들어서 헬스팩 하나를 전달한 A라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이분한테 헬스팩을 전달한 지 한 일주일에, 일주일 후에 제가 이제 전화를 하는 거예요. 사장님, 헬스팩 잘 드시고 계세요? 이러면 이분이 어, 모르겠어요. 먹고 있긴 한데 어, 설사가 막 계속 나와. 잘 모르겠어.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반응이 약간 부정적이죠. 그러면 그 다음에 일주일 뒤에, 이주일 뒤에 전화하는 게 저는 되게 어렵더라고요. 부정적인 반응이 나올까 봐 또. 어, 그러면 그럴 땐 어떻게 하느냐. 이주일 후에, 뭐 한 일주일이든 이주일 후에 그분의 다이어리에 스케줄 칸에 땡땡땡 사장님한테 전화하기를 적어 놓는 거예요. 처음에는요, 다이어리에 이렇게 적어놨다고 해서 이게 막 행동이 막 나오진 않아요. 그걸 다 완료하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어, 약간 그런 거 있죠. 어, 그냥 해보는 거예요. 네, 그냥 해보는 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이분한테 전, 내가 이분한테 유사나 아니죠. 이분한테 다시 전화를 하면 이분이 더 부정적으로 말하면 어떡하지? 어, 전화하기 싫은데 그냥 다음에 하지 뭐. 어, 또 먹고 나서 또 시키시면 그때 뭔가 이렇게 연락을 하지. 이런 걸 계속 생각하고 있다가 다이어리를 펼쳐보면 약간 어, 자존심 상한다고 해야 될까요? 어, 내가 이렇게 적어놨는데 적어놓은 건 해야지. 안 적어놨으면 모를까. 막 이렇게 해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진짜 어려워요. 그 일을 하기가. 그러다 일주일 후에 뭐 이 다이어리에 적어놓고 그 다음에 또 하고 적어놓고 또 하고 이걸 한 일주일 반복하잖아요. 그럼 조금 쉬워져요. 아, 별거 아니네. 어, 그러면 그러다가 조금 더 하잖아요. 한, 한 달 정도 하잖아요. 그러면 어, 이렇게 좀 쉬워집니다.
할만한데? 내가 그래도 계획한 거 다 했다. 어. 그리고 역시 나는 되게 기특해. 자존감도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다이어리라는 게 그냥 내 스케줄을 적어놓은 종이책이 아니라 그, 어, 나를 행동하게 하는 어떤 강력한 도구로 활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날 생각했던 거, 그날 생각했던 거 또 하고 또 하고 한 달이 지나면, 그리고 또 일 년이 지나면 정말 그냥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 뭔가 이유를, 이유를 대지 않습니다. 기계적으로 합니다. 버튼, 왜 우리 불 껐다 켰다 하는 것처럼 그냥, 어, 기계적으로 하게 돼요. 자, 어, 예전에는 엄청난 용기를 내야지만 가능했던 게 이제는 다이어리에 적었으니까 뭔가 생각하지 않고 이유를 달지 않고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는 제가 피피티를 좀 넘겨주시겠어요? 어, 처음부터 사실 잘한 사람 없어요. 그리고 제, 어, 아, 이천이십사 년에 그리고, 어, 저는 이제, 자, 죄송해요. 자, 행동했어요. 나 죄송해요. 자, 이천이십사 년에, 어, 뭘 또 이제 좀 집중해서 할 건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면 아까 신우이 부장님이 그런 얘기 하셨어요. 만나는 거 되게 중요하다. 여러분 내년 사업 포인트를 어떻게 좀 잡고 가고 계세요? 어, 저는 만남에 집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만남 왜 중요할까요? 아까 신웅 부장님이 얘기하셨어요. 코로나 전에 잠깐 생각해보면 사실 우리가 대면으로 만나는 게 당연했었는데 코로나 기간에, 어, 줌이나 화상 미팅 이런 것들을 하면서 사업을 약간 카톡으로 하게 되는 이런 비대면에 굉장히 익숙해졌고, 코로나가 조금 이제 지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직접 만나지 않고 사업을 하는, 카톡으로 사업하는, 어, 이런 거에 되게 많이 집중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어, 인스타그램이나 온라인 뭐 이런 걸로 유사나의 비전을 알리는 거 되게 중요한데, 굉장히 당연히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유사나 사업에 집중하게 하려면 만남이 필요해요. 근데 그냥 이렇게 만나는 게 아니라, 그냥 만남 자체가 아니라 진짜 소통하기 위한 만남이 진짜로 올해는 이천이십사 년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은 나의 꿈, 나의 목표보다는 그들의 꿈, 그들의 목표를 위해서 뛰어야 되는 시간, 시간이 왔다고 이제 생각해요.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릴까요? 제가 장혁이라서 가운데서 막 이렇게 서서 못해요. 왔다 갔다 할게요. <laughs> 자, 자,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파트너들이 지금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 파트너들의 이천이십사 년의 목표가 뭔지 알고 계세요? 유사나 비즈니스를 그분들이 왜 하는지 알고 계세요? 어, 네, 훌륭합니다. 근데 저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사실 몰랐어요. 어, 파트너들의 꿈은 몰랐어요. 사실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했어요.
왜냐, 내 꿈이 중요해. 어, 내 꿈이 더 중요해. 그래서 사실 물어보려고도 하지 않고 그걸 뭐 알아보려고 하지 않았어요.
우리 나, 나, 낮에 리더님 거 봤잖아.
근데 요즘 진짜 많이 생각하는 게, 아, 내 꿈도 중요하지만 내가 꿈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파트너들의 꿈도 굉장히 중요하구나.
사진.
그래서 음, 결국 모든 것은 예, 어, 예전에 파트너한테는 이렇게 얘기했죠. 체크했어요. 야, 여, 어, 리더님, 파트너님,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고요. 사업 설명은 이렇게 하는 거고요. 보상 플랜 이렇게 푸는 거예요. 명단 적어갖고 오시고요. 하루에 두 명 만나시는 거예요. 이렇게. 어, 파트너님이 지금 성장을 못하는 이유는 왜 그럴까요? 하루에 두 명을 안 만나서 그래요. 막 이렇게 같이 일하고 싶지 않죠. 그래서 옛날에는 비즈니스의 노하우만 이야기를 했다고 하면 지금은 파트너들이 어떤 꿈을 가지고 가고 있는지, 왜 그걸 하려고 하는지 목표를 확인하고 꿈을 물어보고 그들과 같이 공감하면서 뭔가를 어, 함께 고민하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한테 물어봐요. 누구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누구를 지키기 위해서 이 사업을 하냐 물어보면요. 여러분, 이렇게 체크하는 것보다 훨씬 더 그분의 청사진을 먼저 그려, 주, 그려드리잖아요. 어, 청사진을 함께 미리 그려보는 것은 사실 제가 아무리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지 않아도 청사진이 그려진 사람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분의 우선순위가 달라져요.
밥,
그걸 진짜 많이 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요즘 생각하는 진정한 시스템이란 바로 이런 거예요.
맛있어.
여러분, 눈에 보이는 이런 것도 시스템이죠. 그죠? 눈에 보이는 시스템도 시스템입니다. 그렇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시스템, 어, 함께 꿈꾸는 거, 혼자가 아니라 파트너들과 함께 꿈꾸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드시래요. 안 드신대. 밥만 드시겠대요.
나의 목표뿐만 아니라 파트너들의 목표, 그리고 그들이 지키고 싶은 거, 우리가 지켜내야 되는 거, 우리가 반드시 지켜내야 될 모든 것들이 서로 연결되고 마음과 마음이 맞아져야 돼요.
밥만 드신대. 밥, 밥. 고기만 드신대.
그래서 진짜 시스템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꿈꾸고 함께 성장할 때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밥만 드신대. 밥이 안 나올 텐데, 어떡해. 고기만 나와요. 고기 나와요.
여러분들 그들과 함께 꿈꾸세요.
밥이 안 나오고.
혼자 하면 안 돼요. 박수 치고 계신 거예요? 아, 여기 계신 리더님들은 아마 팀에서 굉장히 많이, 어, 굉장히 큰 리더의 역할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죠?
커피 달라 하세요?
어, 프로모션이 이렇게 발표가 됐을 때 여기 계신 리더님들 중에서도 예전에 저처럼 회사의 프로, 프로모션 플라이어가 딱 뜨는 순간 계산도 안 해보, 안 해보고 생각부터 아, 나는 못해.
커피 드려요?
아, 말도 안 되는 점수야. 아, 이거는, 아, 이거는 뭐 잘한 사람이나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나 아까 그랬는데.
어, 이해합니다.
네.
저도 그랬으니까.
저 죄송한데 커피, 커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제 이미 리더시잖아요.
지금? 지금? 네.
그러니까 내가 못하더라도 안내할 수 있어야 되지 않아요?
어, 그래서 계산해 보세요. 점수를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쪼개보세요.
스폰서 프로모션 저 <laughs> 사진만.
어, 머리를 굴려보시고요. 명단을 써보시고요.
우리 원스타가 어떤지 알겠다, 이제.
지금 있는 명단도 계속 뒤집어 보세요. 파트너들한테 이야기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파트너님, 아니죠. 스폰서님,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달성하는 거예요? 이러면, 이렇게 물어보시면, 아, 그거요? 달성하기 어려워요. 그 잘한 사람이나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파-, 스폰서가 아니라 내가 해보니 이렇더라 하고 경험을 전달하는 우리, 어, 스폰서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 다음 피피티. 다이아 프로모션 아까, 어, 부장님 해주셨어요. 어, 그 마인드. 여러분, 어, 기억나세요? 어, 다이아 프로모션 다이아들만 하는 거예요? 아니죠. 어, 정말 저희 팀 중에 저희 팀의 골드 그렇게 많은데요. 어저께, 어저께 중간 그 발표 났죠? 거, 그때 중간 발표 때 저한테 전화 온 사람 한 명밖에 없었어요. 이거 이, 이래서 되겠나요? 그죠? 자, 아, 마지막 사 단계.
응.
꿈은 말하고 쓰고 행동하는 대로 현실이 된다.
왜?
어, 올해, 올해 저의 목표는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칠일까지 Executive two star 다이아몬드가 되는 겁니다.
어. 아, 네.
갑자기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요. 이게 마지막 사 단계의 핵심이에요.
내가 했어.
어, 여러분 스스로의 꿈, 그리고 우리 파트너들의 꿈 다 같이 입 밖으로 말해보세요.
아니, 뭐 물어보려고 막. 스폰서 팔인 거 아세요?
자, 드시고 계신 분들 계세요.
다행이지.
근데 말해보세요. 옆에 분한테 한번 말해보세요. 나는 이천이십사 년에 어떤 직급까지 갈 거야. 그래서 내가 어떤 꿈을 이룰 거야. 한번 말해보세요. 어. 그리고 네, 말해보세요.
뭐라고?
입 밖으로 꺼내보세요.
나 루비 가잖아.
속으로만 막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이천이십사 년 나 루비 가는 거 알지?
그냥 말하세요.
상반기 이그젝 가는 거 알지? 알고 있었어? 어, 어, 어.
좋아요. 자, 오늘 집에 가셔서 나의 꿈, 파트너의 꿈, 그리고 우리가 지켜야 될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내 꿈판에, 꿈판에 같이 시각화하세요.
루비야. 뭐라고 뭐 하면 돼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계속 주변에 선언하세요.
다음, 다음. 아, 내년은 이그젝 가야죠, 우선.
나 이렇게 될 거예요. 다 이렇게 될 거예요.
이그젝 가고, 그 다음에 루비.
그러면 주변에서 믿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어?
루비 가야지.
에이, 이럴 수 있어요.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그래도 말씀하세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내, 나의 목표, 나의 꿈을 내뱉는 순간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한테 현실이 돼서 돌아올 겁니다.
이그젝 루비까지 한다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 유사나 코리아의 식구들이 다 함께 성장할 수 있, 있도록 저도 박경진 현장에서 함께 뛰는 리더 되겠습니다.
네, 정말 멋진 열정적인 모습 들려주신 박경진과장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제 마지막.